아, 제가 갑자기 영상이 중단돼서 그 짧은뜨기까지 설명을 하나로 묶어서 올리고 이번에는 단을 올라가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저는 사슬뜨기까지 일단 작업을 완료한 상태고 첫 단 다시 한번 짧은뜨기 기둥코를 만들고요. 그리고 나서 자, 기둥코는 제외하고 기둥코 다음 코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코, 다음 코 바로 여기죠. 요 물결 모양을 잘 보셔, 봐주시면 물결 하나당 하나의 짧은뜨기만 들어가니까 그렇게 기억을 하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처음에 배울 때는 조금 굵은 실과 바늘을 사용해서 배우시는 걸 권장하고, 저는 이거 그 모자를 떴던 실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투리 실 뭐 이런 걸로 연습해 보시면 좋아요. 짧은뜨기 보시면 모양이 잘 보이죠? 자, 코를 어떻게 내가 몇 개 했는지 어떻게 아냐면 요렇게 튀어나온 애는 무시하시고 완벽하게 모양을 체인을 이룬 아이들을 세면 돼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개를 했죠. 그리고 처음 초보 때는 숫자를 세시면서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틀리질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평면뜨기, 요런 걸 평면뜨기라고 하는데요. 평면뜨기 하실 때는 이제 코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렇게 방 하나에 한 아이씩만 들어가야 되고요. 그거를 한 단을 다 작업하고 나서 그 다음 단을 작업할 때 우리가 문제가 많이 일어나요. 그 문제가 코수가 사라지거나 뭐 그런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매 뜨기를 할 때마다 설명을 한 번씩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한 단을 완료했습니다. 끝에 보면 마지막 방까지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제가 저는 이제 매듭을 힘을 많이 줘서 매듭이 딱 정확하게 매듭으로 보이는데 이걸 힘껏 안 잡아당긴 경우에 체인하고 혼동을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주의하시고요. 그 부분까지 안 뜨시고 이렇게 마지막 방까지 짧은뜨기를 만들어 준다면 한 줄이 완벽하게 끝나죠. 한 단이. 이걸 이렇게 한 줄 뜨는 걸 한 단이라고 부-, 표현을 하고요. 요 밑에 체인 같은 경우에 딱 봐도 굉장히 작죠. 그래서 체인 스티치는 단으로 치지는 않아요. 근데 뭐 그거를 구태여 나는 일 단이라고 일 단 체인 스티치 몇 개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디자이너가 그렇게 한다면 그건 한 단이겠죠. 그리고 이제 요렇게 작업을 한 다음에 다음 단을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자, 다음 단은 여기서 진행해서 일로 쭉 진행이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갈 수밖에 없잖아요. 돌려서 가요, 우리는. 자, 여기다 기둥코를 또 세워요. 아까 설명해 드렸지만 기둥코는 코에 포함이 되지 않아서 약간 이렇게 코 자리에서 벗어나 있어요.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둥코 역시 무시합니다. 이런 식으로 패턴들이 진행이 돼요. 짧은뜨기는 기둥코는 해당 사항 없음. 그러므로 여기서 여기까지 떴으니까 분홍색 요 라인을 뜨기 위해서 이번에 기둥코를 먼저 세워요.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셔서 기둥코를 세운 상태에서 편물을 이대로 이렇게 돌려요. 왼손에 걸려있는 실은 그대로 있습니다. 자, 돌렸죠. 여기서 내가 어디를 찔러야 되는지가 고민스러울 수 있죠. 첫 코가 어디냐가 또 중요해요. 요거 잘못 꽂을 수도 있거든요. 자, 보시면 기둥이 보이죠? 이 아이가 기둥입니다. 제 약지가 건드려준 아이. 바로 옆에 홀이 하나 있죠. 여기에 통째로 바늘을 넣어요. 그러면 위에 체인이 두 줄이 다 걸려 있죠. 요렇게 뜨시는 게 기본적인 뜨기법이고요. 저 줄이 하나가 되거나 하는 기법은 뜨기 기법이에요. 무늬 뜨기. 자, 짧은뜨기 합니다. 다음 짧은뜨기는 여기겠죠. 홀이 딱딱 보여요. 그래서 첫 단에 비해서 두 번째 단부터는 조금 더 용이하게 뜰 수 있어요. 시작 부분만 조금 혼동하지 않으시면 잘 떠지고요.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코수를 안 줄이면서 작업을 잘 할 수 있는데, 음, 여기서는 구멍이 되게 잘 보여요. 그쵸? 그래서 제가 좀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여기서는 헷갈리지 않는데 사람들이 여기서 이 단, 이 단부터 삼 단, 뭐 사 단 이럴 때 많이 문제를 일으키는 게 코가 줄거나 늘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보통은 줄어요. 왜냐? 마지막 코를 찾지 못해서 작업을 이제 하실 때 마지막 코를 안 뜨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코가 줄어드는 거죠. 자, 놓고 짧은뜨기를, 지금 실이 굉장히 뜨기가 편해서 날아갈 것 같네요. 제가 저 코스터 작업할 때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요렇게 떴잖아요. 코수를 되도록이면 꼭 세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코수를 센다면 내가 어떻게든 마지막 코까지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코를 세지 않고 작업할 경우가 문제가 되죠. 그래서 초보들이 근데 코를 세도 마지막 코를 잘못 넣는 경우들이 있긴 있나 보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기둥코 올린 게 못난이가 됐어요. 그래서 옆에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요. 여기 홀이 하나 더 있죠, 여기에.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해서 뜨면 기둥코가 제가 좀 찌그러뜨려서 그런데 끝난 거예요. 기둥코는 코가 아닙니다. 자, 다음 단 똑같겠죠. 다음 단 올리는 방법도 여기서 이렇게 진행을 해갔기 때문에 다음 단은 여기에 이렇게 그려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러면 아, 또 짧은뜨기 한 단을 더하면 되는구나 하시면 되고요. 기둥코 먼저 올리시고요. 체인을 하나 하면 기둥코죠. 그 다음에 편물을 다시 돌립니다. 돌렸죠. 첫 코는 바로 여기에요. 기둥코가 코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밑에가 첫 코가 됩니다. 그리고 아, 저 못나게 했네요. 다시 이렇게 못난이가 될 경우 안 예쁘기 때문에 다시 해주시면 좋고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쭉쭉 떠나가시면 돼요. 보시면 가장자리가 잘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짧은뜨기 편물, 이렇게 일자 편물을 뜰 일은 사실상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숙지하고 넘어가지 않을 경우 나중에 다른 데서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뜨기로 집에서 연습을 해보시는 걸 권장하고요. 요거를 좀 재미가 없지만 그래도 음, 한 너, 단에서 다섯 단 정도는 연습을 하시는 걸 저는 권장합니다. 그리고 초보 때는 저는 이제 니팅 클래스 수업을 할 때는 시간이 빠듯하다 보니까 이 바로 위에다가 다음 뜨개법을 배우고는 해요. 하지만 집에서 연습하실 때는 이 아래 체인 스티치 코 잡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을 구태여 꼭 풀지는 마세요. 연습할 때 이렇게 뜨개를 계속 같은 실을 풀러서 또 쓰고 풀러서 또 쓰면 얘도 수명이라는 게 있는 아이기 때문에 실이 손상을 당하고 실이 손상당하거나 이제 더러워지면 끊어서 다시 버리시잖아요. 좀 아깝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요렇게 그냥 좀 당겨서 놓고 여기 다음 실을 잡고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실을 좀 아껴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그렇게 작업을 해보시면 되고요. 자, 저는 그러면 한 단 더 작업하는 거 보여드리고 요 부분 짧은뜨기 단 올리기 부분까지 마무리를 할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긴뜨기를 작업을 해보고요. 한길 긴뜨기까지 배우시면 그 다음에 뭐 두 길 긴뜨기, 세 길 긴뜨기라는 거는 작업이 좀 더 굉장히 그 뭐랄까 일종의 공식이에요. 그래서 한, 한길 긴뜨기까지만 하시면 나머지는 따로 배우지 않으셔도 보시면 작업이 가능한 정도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 코바늘 뜨기는 이 몇 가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그 몇 가지 방법들이 계속적으로 합쳐져서 새로운 모양, 모양을 이루어져, 가, 이루어가요. 그래서 그렇게 단순한 좀 느낌이 있어서 코바늘이 조금 더 쉽죠. 자, 잘 보이시려나요? 이런 식으로 뜨개가 떠집니다. 오늘 배운 거 사슬뜨기 씨에이치로 약어 표현하고요. 뭐 full name은 이제 체인 스티치라고 하고요. 한국말은 다들 아시니까. 그리고 이렇게 X 혹은 플러스로 표현되는 건 single crochet stitch인데 줄여서 외국 애들은 이제 길게 표현하기 힘들잖아요. 간단간단하게 에스씨로 표현 많이 하고요. 짧은뜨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 일본식 기호의 표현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요거를 이제 영문 패턴은 서술형으로 많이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거를 이제 제가 표현을 하면요. 처음에 씨에이치 이렇게 대문자로 쓰진 않아요. 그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요. 그러면 씨에이치 오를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요. 그러니까 단을 만약에 분리해서 얘를 일 번으로 넣었을 때는 씨에이치 오를 설명을 해줘요. 보통. 그런 다음에 이 해서 이 번째는 여기잖아요. 그래서 씨에이치 일. 그 다음에 얘가 짧은뜨기가 제가 에스씨라고 했죠. 에스씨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자, 이게 지금 화면이 반서광이 있어서 요런 식으로 영문 패턴은요, 서술형으로 표시를 많이 해줘요. 그래서 앞으로 배우시면서 제가 이렇게 간단간단한 거 설명을 추가해 드릴 테니까 영문 패턴도 한 번쯤 도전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아미구루미는 예쁜 영문 무료 패턴이 많아요. 그러니까 영문 패턴 기호도, 아, 약어도 이제 배우셔서 더 많은 패턴을 보면서 예쁜 작품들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아, 제가 지금 손을 치우기만 하면 더 화면이 밝아져서 <laughs> 잘 보이실까 모르겠어요. 자, 오늘 배운 건 안 되겠네요. 이게 제일 낫네요, 그나마. 동그라미, 빈 동그라미, 체인 스티치, 사슬뜨기, X나 플러스는 single crochet stitch, 짧은뜨기, 그리고 일본식 기호, 그리고 서술형으로 썼을 때는 이런 식 참고하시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수업 긴뜨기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